네, 워게임, 가상전쟁 시나리오. 이번에는 일본과 중국의 전쟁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본과 중국의 전쟁, 우리 수린생도는 날 수 있다고 봅니까?
사실 우리나라가 개입돼 있지 않으니까 많이 실감이 잘 안 나기는 하는데 그 설문조사에 의하면 서로 싫어하는 나라 1위라던데요?
네. 일본하고 중국이랑 우리도 만만치 않은 것 같긴 한데, 여튼 이제 일본, 중국은 원래 사이가 좀 안 좋기도 하고요.
네네네. 네.
장군님이 보실 땐 어떻게 가능성이 좀 있습니까?
일본하고 중국 전쟁은 뭐 큰 가능성은 없는데
네.
네.
가능성이 조금은 있죠. 있는데 하여튼 일본하고 중국이 전쟁을 하면
네.
네.
세상 끝난다고 봐야 됩니다.
그 정도까지 크게 갑니까?
네. 전쟁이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전쟁이 절대로 나면 안 되는데
네.
네.
무력 충돌은 하여간 소지가 많아요. 단순히 두 나라뿐만 아니라 우리나라도 개입하고 미국도 개입하고 대만도 개입하고 이렇게 해서 세계적인 전쟁으로 이게 커질 수 있는 여지가 크기 때문에 그래서 다들 걱정을 하는 거예요.
네네네.
어,
그러면 만약에 부딪힌다면 어떤 이유로 어디에서 부딪힐 가능성이 좀 높습니까? 일본과 중국은.
우선 좀 더 큰 그림을 보면 지금 중국이 대만의 독립을 하여간 크게 경고를 하고 있어요.
네.
음,
그건 절대 안 된다.
만약에 대만이 독립하려고 그러면 가만두지 않겠다.
음, 음,
그래서 그와 같은 그것을 경고하기 위해서 오늘도 내일도 어제도 중국 배와 항공기들이 대만의 경계 구역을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아,
그래서 거기가 이제 긴장 상태가 있고,
네.
네.
또 얼마 전에는 중국이 대만을 에워쌌잖아요.
음,
그런 일도 있었고, 거기에 대항해서 미국의 항공모함들이 또 거기에 왔다 갔다 하고 있고,
네.
음,
그래서 그 자체가 이제 긴장 상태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일본도 긴장을 하게 된 겁니다. 특히 센카쿠라는 요 섬이
네.
네.
요 거리가 200km가 안 돼요.
어디서 200km가 안 돼요?
대만의 끝하고 이 센카쿠 섬의 끝하고.
음,
그러다 보니까 근데 요 센카쿠 섬을 가지고 일본은 센카쿠라고 그러고 중국은
음,
댜오위다오라고 하고.
다오이다오라고 하고,
음,
네.
그래서 이게 서로 이게 이 섬이 이제 분쟁 지역이에요. 분쟁 지역인데 거기는 지금 어떤 상태냐면 중국하고 일본의 소위 말해서 경비정들이
음, 음.
네.
서로 이렇게 보고 있어요.
어, 마주보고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그 섬에 누구도 못 들어가게 하고 있어요.
오. 아, 진짜요?
어,
못 들어가는데 몇십 년 동안, 몇백 년 동안 그 섬에 살면서 그 낚시하던 분들 있죠.
어,
네.
음.
그분들은 그 우리 할아버지도 거기서 낚시를 했고 우리 아버지도 낚시를 했는데 왜 내가 못 가냐. 그래서
네, 네.
음, 음,
거길 자꾸 가는 거예요.
음.
가서 이제 나포라고 그러죠. 나포.
음,
그래서 그 잡아가고 할 때 어떤 때는 굉장히 그 위험한 상황이 있어요.
음,
낚싯배가 크지가 않은데 이런 큰 중국 배가 와가지고 뭐 치려고 한다든지 막
음, 음,
네, 네.
이러면, 그러면 일본은 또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가만히 있으면 안 되죠.
자국민이니까 그
네,
음,
사람이 원래는 들어가면 안 되는데 들어가려고 하는데 중국 배가 와서 그 조그만 배를 예를 들어서 치려고 그러면은 그냥 둘 수는 없잖아요.
네. 그쵸.
음,
그래서 여기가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음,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오키나와 이쪽인데 오키나와 사람들이 굉장히 일본 자위대에 대해서 여러 가지 그 감정적인 문제가 많았어요.
음, 음.
그래서
아,
음.
자위대 배가 조난을 당했을 경우 또는
네.
네.
아픈 사람이 있는 경우가 아니면은 이 오키나와 섬들에 들어오지도 못하게 했어요.
음.
어,
일본에서요?
일본 이 오키나와 사람들이 요 밑에 있는 섬들에 있는 사람들이 그 정도로 반전이 강했는데 지금 분위기가 바뀌었어요.
아, 네네. 음,
그래서 요 섬들에 지금 일본 자위대에서 기지를 만들고 있고
음,
음.
이제 몇 년 있으면 요 맨 끝에 있는 요 섬 지역에서 미사일을 가져오게 되는데 그 미사일을 가지면 여기를 다 미사일로 봉쇄를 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이 되는 거예요.
음, 아,
그래서 아까 얘기한 그 센카쿠를 중심으로 또
네.
음,
대만과 중국 본토와의 그런 관계, 거기에 또 미국 또 이 항해의 자유라고 그러거든요.
네.
항해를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그런 자유를 보장받기 위해서 여기가 지금 사실은 굉장히 그 화약고가 돼 있는 상태고
음, 네네.
음,
이제 언제든지 무력 충돌이 일어날 수가 있고 그 무력 충돌이 아까 얘기한 대로 미국이 개입하고 또 대만이 개입하고 그러면 우리도 빨려 들어가게 돼 있고 그러면 이제 큰,
음, 음. 아, 굉장히 거의 뭐 세계대전처럼 번질 가능성이 좀 있다는 거군요.
음.
네.
근데 그 오키나와는 진짜 약간 일본 사람들이랑 생김새도 좀 다르고 그리고 이제 거기에 또 미군 주둔하고 뭐 이러면서 또 갈등도 좀 많이 좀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하여튼 일본 본토랑은 조금 다른 정서는 확실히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오키나와가 여전히. 자, 일단 오키나와와 대만 사이에 있는 이 센카쿠가 아마 중국과 일본이 부딪히게 되면 가장 가능성이 높을 지역, 여기가 좀 될 텐데, 여기에서 그럼 일단 부딪혔습니다.
네.
그러면 두 나라는 어떤 전략을 통해서 또 어떤 전력을 통해서 싸우게 될지 그걸 이제 한번 또 체크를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전반적인 전력으로 보면 게임이 안 됩니다.
아, 중국, 일본은?
어,
그래서 중국은 지상 병력도 많고
아, 예,
아,
탱크도 뭐 압도적으로 많고
예,
네.
전투기도 뭐 압도적으로 많고 그래서 핵무기도 갖고 있고 그러니까 그런 전면전에서는 현재는 뭐 그 게임이 안 되는데
네네.
음,
방금 얘기한 대로 여기서 어떤 무력 충돌이 일어났다.
네.
그거는 삐까삐까하죠.
아, 전면전이 아닌 이제 국지전 정도.
아,
무력 충돌에 있어서는 해경함들이 그렇게 뭐 미사일을 달고 있는 것도 아니고 기껏해야
네, 음,
음,
뭐 포나 기관총을 갖고 있는 건데 그 정도에서는 이제 문제가 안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요게 이제 그런 상황이 됐을 때
음,
네.
네,
단순히 뭐 총 몇 방 쏘는 게 아니라 무슨 이유에서든지 상황이 확대가 되기 시작한다.
음,
음,
그랬을 때 제일 먼저 날아가는 것들이 이제 비행기들이 날아가기 시작할 거거든요.
네,
나머지 전함들이 이제 또 막 급파가 될 수가
네,
네.
있겠죠. 근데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그런
음,
음,
데서 이제 그 아무도 예상치 않았던 이런 게 있을 수가 있고.
음,
근데 이거는 우발적인 상황이에요.
음, 네,
그죠?
네.
근데 만약에 일부러 그랬다 칩시다.
음,
어떠한 이유에서든지 중국이 됐던 일본이 됐던 요거를 빌미로 삼아서
음, 네.
음,
아,
시비를 거는 거죠. 일종의.
네네네.
시비를 걸어서 상대방이 먼저 했다고
아,
네가 먼저 나한테 그랬잖아.
뒤집어 씌우고
아,
이러면서.
그렇게 해가지고 한번 뭔가 한다.
붙어보겠다?
음,
네,
어떤 경우가 이런 게 있을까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중국 내에 코로나 같은 게 또 발생해가지고 또 봉쇄를 했는데 도시를
네, 음.
네.
여론이 안 좋아.
여론이 안 좋아.
음.
그래서 막 폭동이 일어나.
아, 불만을 밖으로 돌려야 돼.
아,
밖으로 돌려야 돼.
아,
그랬을 때에 이런 사건을 하나 일으킴으로써 하기가 딱이죠.
아, 국내 정치 해결을 위해서.
그렇죠.
아, 그럴 수 있죠, 있죠.
아.
그랬을 경우에는 이거는 단순한 우발적인 상황과 단순히 국지적인 무력 충돌이 아니라 대대적인 중국 입장에서는 일본을 하여튼 뻔때를 한번 보여서 사기를 올리겠다.
어, 음, 음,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이제 큰 전쟁으로 될
음,
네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중국, 내가 만약에 중국이라면
안 돼, 안 돼.
음.
첫 바다부터 하여튼 세게 나가서 미국도 겁먹고 들어오지 못하게 하겠다.
네.
이런
아,
지원조차 좀 꺼려질 정도로.
생각을 할 수가 있지 않겠어요?
아, 속전속결로 일단.
네.
그렇지. 그러니까 우위를
음,
아,
잡으면 아, 미국이 대만을 그냥 포기하고 저까지 섬 하나 때문에 설마 핵전쟁은 하지 않겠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아,
음,
거죠. 그래서 그런 상황이라고 하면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되는 겁니다.
음, 네네네.
음.
아, 그럼 이제 중국은 최대한 속전속결로 빨리 뭐 전투 초반에 이제 많은 전력을 집중 투입을 해갖고 상대 전력, 일본의 전력을 완전 무력화시키는 그 그림으로 갈 거고, 그렇다고 일본이 뭐 그냥 당하고만 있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되면 미국이 자동으로
네,
네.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네,
그래서 그거를 중국이 예상을 할 거 아닙니까?
음,
네네네.
그러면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 뭐냐면
네,
음.
이 우주에 떠 있는 인공위성을 파괴해야 돼요.
왜요?
이 인공위성을 파괴해야만이 GPS를 다 무력화시킬 수가 있어요.
네.
어,
아,
그리고 통신을 다 깰 수가 있어.
어,
그걸 깨면은 미국이 일본하고 협조된 작전을 한다든지 뭐 미사일을 한 발을 쏘더라도
어,
네,
네네.
그게 다 GPS하고 그 인공위성 통신하고 연결이 돼 있거든요.
아,
네네.
그래서 중국이 인공위성들을 공격하기 시작할 거예요.
음.
그렇게 되면 미국으로서는 핵전쟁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요.
네. 안 돼.
아, 중국이 만약에 인공위성들을 다 깨부시면,
다가 아니더라도 일부를 공격하기 시작하면
네,
음,
어,
그게 그렇게 중요한 문제가 돼요. 그래서 근데 미국이 핵전쟁 하기가 쉽진 않겠죠.
음, 오, 그쵸.
그러니까 멈칫멈칫하는 사이에 중국이
네,
훨씬,
버릇을 한번 고친다든지
어,
아, 네.
그렇게 해서 중국 내에서도 뭐 계엄령을 선포한다든지 뭐 이렇게 해서 내부 문제도 해결하고 센카쿠 문제도 해결하고 또
음, 음, 음,
네네네.
기왕하는 김에 대만 문제도 해결하는
아,
음,
그러한 상황이 됐을 때 이제
네.
음.
골치 아파지는 겁니다.
야, 만약에 저 인공위성을 부시려면 그냥 뭐 땅에서 웬만한 미사일로는 안 될 거고, 뭐 대륙간 탄도미사일 정도 된 애들이 가야 그래도 뭐 몇백 킬로 이상을 이렇게 갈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인공위성을 공격하는 킬러 인공위성들이 있어요.
어머.
아, 인공위성 중에?
그런 것도 예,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비행기가 이제 어느 정도 고도로 뜬 다음에 미사일이 주로 이렇게 땅을 공격하거나 다른 비행기를 공격하잖아요.
아, 예.
이 미사일은 인공위성을 공격하는 미사일들을 만들어냈어요.
오,
그래서 그런 거에 지금 굉장히 민감한 거예요.
어, 아, 그러니까 일단은 여기서 만약에 전쟁이 발발하고 일본이 바로 뭐 항복하거나 이럴 일은 없을 것 같지만 그러지 않는 이상은 미국이 개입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군요.
그렇죠. 왜냐하면 미일 상호 방위 조약이 있기 때문에 일본이
아,
네네.
공격을 당하면 미국이 네, 그렇게 돼 있어요.
도와줄 수밖에 없는 거죠.
아. 그러면 미국의 뭐 항공모함 같은 경우에 당연히 출동을 할 거고
네,
네.
중국도 항모가 있죠.
두 적이 있습니다.
아, 항공모함 두 척이 있어요. 아, 그러면 미국 항공모함 대 중국 항공모함을 만약에 비교하자면 미국이 좀 우위에 있다고는 봐야 되겠죠?
게임이 안 됩니다.
아, 진짜요?
아, 게임 안 되는 정도예요?
네, 그 항공모함이 뭐 말이 둘 다가 다 항공모함이지, 이 중국이 갖고 있는 항공모함은 옛날에 소련이 쓰던 거를 갖고 와서 리모델링을 한
음,
아, 아, 그래요?
거예요. 근데 그 당시 소련이 갖고 있을 때는 항공모함이라고 부르지 않고 순양함이라고 불렀어요.
네.
순양함.
그 정도로 그렇게 큰 게 아니고 항공기를
음,
아,
탑재하고 있는 것도 틀리고 한데, 무엇보다도 지금 보면 이 중국 항공모함은 24시간 운영이 안 돼요.
네.
음?
24, 하루를 운영을 못 해요?
하루 종일 비행기가 떴다 내렸다 하질 못해요.
아,
미국 항공모함은 하루 24시간 운영이 가능해.
어,
음,
미국이 항공모함을 몇 년 동안 운영했는지 아세요?
지금까지요?
몰라요.
<laughs>
한 40년 했나요?
음.
100년.
<gasps> 100년
100년이 돼요?
100년 동안 미국이 항공모함을 운영한 경험이 있어요.
역사가 있어요? 와. 아, 그럼 안 되겠다.
어,
그리고 중국은 지금 뭐 10년 정도도
음,
네.
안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렇고, 그다음에 갖고 있는 장비, 그 안에 있는 비행기, 이런 것들이
음, 음,
아,
다 그 비교가 안 돼요.
아,
근데 <laughs> 이제 뭐가 문제냐면, 미국의 항공모함하고 중국의 항공모함은 대수에 있어서도 게임이 안 되고 능력에 있어서도 경험에 있어서도 게임이 안 되니까 뭐를 지금 이제 중국이 하냐면 DF급, 덩펑이라고 그러는데
음,
덩펑.
덩펑급 미사일들을 만들어 가지고 이 항공모함을 핵무기로 공격하는 거예요.
네. 아,
아, 그냥 미사일 전쟁을 하려고 중국은 아예 생각을 하고 있구나.
그 항공모함으로 안 하고. 그래서 지금 많은 사람들이 항공모함 시대는 이제 지나갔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어,
음,
있는데, 그거는 너무 빠른 판단인 것 같고,
네네네.
음,
그래서 여기에서의 전투
음,
음,
마찬가지지만 하여간 이게 속단하기가 쉽지 않다.
음,
우리가 처음에 시작했던 일본과 중국과의 싸움으로 끝날 수가 없어요. 이 구도가 자체가.
음,
음,
그 다음에 뭐 둘이 이렇게 총질이나 하는 거는 뭐 그거야 뭐 그렇지만, 그 외에는 굉장히 하여튼 그 확전이 될 여지가 많다.
음, 음, 아. 근데 그 둥펑미사일이나 뭐 이런 것들이 날라와도 항모는 기본적으로 그 또 방어 시스템이 또 잘 돼 있지 않습니까?
방어 시스템이 있어요. 그래서 항공모함이 갖고 있는, 미국 항공모함이 100대의 비행기를 갖고 있는데 그 중에서 전투기는 한 60대 정도가 되고
네. 예. 음.
네.
나머지는 아까 얘기한 정찰기하고 방금 그런 것들, 조기 경보기
음.
음, 음,
음.
이런 것들이에요. 그래서 그런 전투기들이 이제 날라오는 미사일을 쏴 떨어뜨리거나 또는 항공모함 자체의 방어 시스템들이 있어요.
네네.
이렇게 하는데 중국이 예를 들어서 이런 미국의 항공모함을 발견했다.
음.
한 발을 쏘겠습니까? 두 발을 쏘겠습니까?
있는 거 다 쏘겠지.
두두두두두두두 쏘겠죠?
여러 발을 쏜다 이거야.
예, 예.
여러 발을 쏘면 그거 다 막아내기는
아, 그 중에 하나만.
힘들어요.
아,
음,
뭐 쉽지는 않죠. 그러니까 항공모함 한 척만 침몰을 하면 5천 명이 타고 있거든요.
아.
5, 6천 명이.
네.
항공모함 한 대.
<laughs> 5, 6천 명이 타고 있어요. 그러니까 5, 6천 명이 전사를 하고 하면은 이제 또
진짜 이제 끝으로 가는 거네요, 그럼.
그래서 그러니까 전쟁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이기는 사람은
예.
어,
없어요.
아.
죽는 사람은 많아도.
어,
야, 그럼 뭐 중국은 일본에 뭐 무슨 탱크 같은 거 보내거나 뭐 이럴 틈도 없네, 그죠?
네.
음,
아, 그냥 바다 쪽에서 뭐 하다가 하여튼 확전되면 이제 미국과 중국의 본격적인 싸움은 되는 거고, 그게 아니면
네.
음,
그냥 일본 배와 중국 배가 서로 티격태격
하는 정도.
네,
땅땅땅 요 정도 하다가 뭐 그냥 서로 밀어내기 하다가 말든가.
네. 그렇게
네,
아,
되든가 아니면 기껏해야 뭐 전투기 몇 대 왔다 갔다 해서 뭐 하더라도 그걸로 종료가 될 확률이
음,
음, 아, 이 가상전쟁이라는 게
높은 거죠.
네,
사실 이제 뭐, 야, 중국은 비행기 몇 대, 뭐 배 몇 대, 혹은 뭐 일본은 뭐 비행기 몇 대, 배 몇 대 이렇게 해서 야, 싸워보자 이래서 이렇게 비교하는 게 물론 이제 그런 사람들도 물론 있겠습니다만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보자면 아, 그거는 뭐 정말 있기 매우 어려운 가상의 상황들인 거고, 실제로 만약에 그런 상황이 벌어지면 우리 장군님 말씀처럼 정말 작게 그냥 갈등으로 끝내든지 아니면 붙으면 도저히 뭐 회복 불가한 수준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게
음,
네.
일본과 중국의 이 갈등 상황 이렇게 이제 보면 되겠군요.
네.
네. 일단 그 만약에 문제가 된다면 그래도 댜오위다오 이 센카쿠 요 지역에서가 가장 이제 좀 위험한 지역인 거고, 혹시 우리나라도 만약에 이 상황이 되면 개입해야 될 가능성이라든지 뭐 이런 게 있습니까?
있죠. 왜냐하면 우리가 미국하고 이제 상호 방위 조약을 맺고 있기 때문에
음,
네,
우리가 어려울 때 미국이 도와주지만 미국이 어려울 때 우리가 또 도와줘야 될 의무가 있어요.
음,
네네.
뭐 여기서 충돌하는 거야 별게 아니겠지만 만약에 전쟁이 커지면 우리가 뭐 가용한 전력으로 도움 도와줘야 되는데 사실은 우리가 할 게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음. 가야 돼요. 어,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던 비행기가 여기까지 갈 때
네.
네.
연료가 많이 드니까 연료 보급을
아,
음, 음,
해준다든지, 부상자들을 치료할 때 우리 병원에 온다든지, 또 배가 뭐 망가지면 우리 항구에 와서
네네.
아, 고친다.
고친다든지, 주로 그런 거를 미국이 기대를 할 것 같아요.
아,
근데
네.
음,
만약에 전쟁이 길어진다?
음.
그래서 뭐 병력이 필요하다?
음,
그런 상황까지 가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
아,
그 전에 핵무기가 왔다 갔다 하지. <laughs>
아, 핵무기.
아, 안 되겠다.
어,
지금 중국이 핵무기가 500발 정도 있거든요.
500,
<gasps> 진짜요?
미국은 5,000발이 있고.
네?
그런데 중국이 이번에 앞으로 10년 이내에 1,500발로 늘리겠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왜 그래?
저 한참 그래도 냉전 끝나면서 서로 미국과 소련은, 그러니까 러시아는 핵무기를 좀 줄였잖아요.
음,
전에는 15,000발씩 있었는데 그나마 줄인 게 지금 5,000발, 6,000발이에요.
네.
아, 근데 갑자기 또 중국은 이제 이거를 500에서 1500으로 늘리는 그 과정이 있어요.
어,
네.
뭐 당연히 막을 수도 없고.
막을 수도 없고.
아, 큰일 났네.
전쟁이 일어나면 안 되겠네요. 진짜 안 되겠다.
아, 그러면 또 이것도 전쟁 안 일어나는 걸로 갑시다.
네,
다음부터는 좀 이렇게 멀리 있는 나라 좀 해야 되겠어.
맞아요. 너무 가까워.
너무 그리고 너무 큰 나라들이니까 이거 뭐 했다가 이거 무조건 국제전쟁으로 가니까.
음, 맞아요.
아, 그렇다고 뭐 아주 관련 없는 나라를 그냥 전쟁 때 세우기도 좀 미안하고. 아, 고민이 좀 커집니다. 예. 워게임, 가상전쟁 시나리오. 지금 이 위기보다 우리 프로그램 위기가 더 심해지고 있다.
아, 왜요?
아니, 이렇게 가상전쟁 해보다가는 아무것도 못할 것 같아.
네네.
야, 이렇게 되면 또 전면전이야. 이러면 또 전 세계가 전쟁에 휩싸여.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그쵸.
그게 지금 우리가 우크라이나를
음,
예.
걱정하고 있는 이유가 벌써 1년이 넘었잖아요.
음.
음,
저거 잘못하면 10년 가게 생겼어요.
어떡해.
그렇게 오래요?
예. 왜냐하면 러시아는 질 수가 없고
예.
음,
우크라이나는 이길 수가 없는 이런 상황이니까 누구도
아,
음,
결정적인 한 방을 때릴 수가 없잖아요. 러시아가 만약에 우크라이나를 쑥 하고 들어오면 나토 국가들이 가만히 있을 수가 없거든요.
음,
또 그렇다고 <laughs> 우크라이나가 뭐 모스크바까지 진군을 하겠어요?
아, 그건 뭐 안 될.
그것도 현실적인 게 안 되고.
음,
그러다 보면 저게 계속 그 러시아를 피곤하게밖에 만들 수가 없는데,
음,
음,
그 우크라이나 사람들이 옛날 말로 하면 코사크족들이에요.
코사크?
말 타고 <laughs>
음,
음, 음,
스텝을 점령했던 그런 그 투지의 민족이기 때문에
네네.
네.
아, 쉽게 포기할 리가 없군요.
저 민족도 그 무시 못하는 민족인데, 아무튼 이게 오래 갈 것 같습니다.
아,
아,
아, 방송 나갈 때쯤 딱 전쟁 끝났으면 정말 좋겠는데.
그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니까요. 너무 좋겠다.
아, 근데 그럴 일은 가능성이 매우 낮은 지금까지는 경우의 수로 봐야 되겠군요.
예.
음,
알겠습니다. 오늘도 결론은 마찬가지입니다. 전쟁은 일어나서는 안 된다.
안 됩니다.
예, 그리고 일어날 가능성도 매우 적은 걸로.
근데 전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려면
네.
네.
중요한 게 우리가 이렇게 토의를 해보는 거예요. 왜냐하면
음.
음,
우리가 이거 하기 전까지만 해도 아, 뭐 재밌겠다, 뭐 할 수도 있겠다, 뭐
아, 이 수린 인생도 약간 그랬던 것 같습니다.
네. 신났어요.
그랬잖아요.
네. 막,
근데 잠깐 10분, 15분 얘기를 해봤는데도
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거 하면 이거 안 되겠구나.
안 돼.
아,
그래서 그게 중요하고 전쟁을 막으려면 가장 중요한 게 하여간 전쟁을 대비하는 겁니다.
아,
그래서 국방비 많이 쓴다고 불평불만해서는 안 되고 하여간
음,
네.
우리가 잘 이렇게 준비를 해야 돼요. 그리고
네.
음,
국방에 투자를 하면 사실은 우리가 얻을 게 많아요. 우리 지금 운전할 때 쓰는 GPS도 다 군대에서 나온 거잖아요.
음. 아,
음,
라든지 또 교통사고 났을 때 요새는 생존율이 많이 높아졌거든요.
네네네네.
네.
그게 다 군에서 응급수술하고 하는 거를 배워서 그런 거예요.
음,
그래서 많은 것들이 이렇게 국방비를 투자해서
음,
네네네.
우리한테 환원되는 게 있기 때문에 국방비에 대해서는 우리가 신경을 많이 써야 되고 특히 우리 선조들이 우리를 위해서
네네.
네.
희생했듯이 우리도 우리 후손들을 위해서는 희생하겠다
음,
음,
이런 마음을 굳게 갖는 게
음,
네네네.
중요합니다.
자, 하여튼 우리 군인들, 국방 예산 또 잘 온전히 군인들에게 잘 전달되길 바라면서 또 새로운 무기, 강력한 무기로 우리나라를 더 튼튼하게 만들기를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